오! 일단 명함은 내가 따줄 수 있지. 세 번이면은 명함 충분히 땁니다. 네, 저를 의심치 마세요. 남의 계정은 정말 잘 뽑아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봅시다. <gasps> 뭐야, 이거 사십 개도 모아놨어? 아, 이러면은 사십 개 칠십 번? 오케이, 일단 그럼 가봅시다. 간다. 자, 첫 번째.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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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엔 이럴 수 있어. 처음엔 이럴 수 있어. 어, 처음에는 이럴 수 있습니다. 나는 퐁당퐁당을 좋아해서 이번엔 나와. 이번엔 나와요. 내가 퐁당퐁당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퐁 했으니까 당 하면 나와. 이제 여기선 딱 하면 이제 금색불이, 그렇지, 이거지, 이거거든. 이거야, 이거라고. 내가 말했지, 퐁당퐁당이라고.
무장 점검 완료. 잘 부탁드려요.
그거 알아?
과연 테트라, 아, 어, 뭐야, 필그림? 필그림? 오!
그 어떤 절망에도 빛을 이 동물과 함께하길.
오니? <coughs> 이게 뭐야? 오, 형님 축하드려요. 뭐야? <laughs> 미쳤다 진짜. 아니, 필그림을 뽑아준다고? 이야. 오케이, 일단은 아직 원터가 안 나왔기 때문에 다시 원터를 뽑으러 가봅시다. 버스트? 무슨 버스트 말씀하시는 거지? 일단은 뽑기 그대로 해봅시다. 아, 씨, 안 나오네. 괜찮아. 퐁당퐁당이랬어. 퐁당퐁당이라 했습니다. 이번엔 나와요. 이제 안 나왔으니까 이번엔 나옵니다. 퐁당퐁당! 여기서 나옵니다. 이제 나와요. 나옵니다. 나올 거예요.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퐁당퐁당. 퐁당퐁당. 어? 어? 뭐야? 왜 엘리시온이야?
이 마스크 아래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머, 글적? 글적?
정답은 미인이에요.
어, 일단 명함. 어, 일단 명함. 어, 잠깐만, 이걸 루피 안 나오나? 잠깐만, 큰일 났네. 세 번 남았는데? 나오겠지? 나올 거예요. 예, 나옵니다, 이제. 퐁당퐁 당당이 될 수도 있어. 퐁당퐁 당당을 노려보자. 퐁당퐁 당, 당, 탕, 당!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퐁당퐁 했으니까 이제 다시 당할 차례. 이제 당할 차례입니다. 당. 여기서 당이야. 이제 당입니다. 여기서 나와요. 나올 거예요. 나옵니다. 확실합니다. 가자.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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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 어. 마지막에 나올라고, 어, 마지막에 나올라고 지금 아껴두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여기서 나옵니다. 원래 이게 반전이 있어야죠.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이제 <laughs> 나와요. 걱정 마. 명함 딸 수 있어. 명함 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퐁당퐁 당당 당당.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여기서 이제 나와주지. 여기서 나와주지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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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트라, 테트라. 여기 나온다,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어. 이건 나왔어. 어, 뭐야?
토끼씨, 행복의 세계로 안내해 주실 건가요?
글적. <laughs> 아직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다. 아직.
화력의 전도자, 화력의 화신! 그게 바로 저!
제발.
네온입니다.
제발. 아, 나이스, 나왔어. 이건, 이건, 이건 맞아. 이건 나왔어. 여긴 나왔다.
계절 신상은 있지.
아, 축하드려요.
최대한 빨리 질러야 돼.
아, 명함 땄다.
시즌이 끝나면 눈처럼 녹아버리거든.
아, 명함 땄다. 아, 축하드려요. 어, 살았다. <laughs> 아, 후. 형님, 그래도 이건 이득인 거 아시죠, 형님? 일단 그럼 주어, 이것부터 써봅시다. 소설 쓰고 두 개 뽑는 걸로. 이거 일단 이득이에요. 필그림 떴잖아. 필그림 뜬 걸로부터가 일단 이득이야. 자, 어차피 우정에서는 안 나오는 거 다들 아시다시피, 예. 우정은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여기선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고요. 재물이에요, 재물. 그 다음에 두 개. 여기서 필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 운 좋으면.
이백 명. 오케이. 자, 여기서 과연 두 번 다 하라니까 다 하는데 뭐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또로롱. 일단 이득이란 이득은 다 챙겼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안 나와주면 좀 섭섭한데. 아휴, 안 나와주네. 하하. 아, 그래도 한 번이 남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퐁당퐁당 퐁당퐁당이니까 나오지 않을까. 어. 솔직히 안 줘도 이득이야. 필그림 주었잖아. 루피 명함도 땄고 필그림 주었으니까. 어우, 그렇지, 떴다. 어우, 뜨긴 떴네. 뭐가 떴을지 한번 봅시다. 아, 잘 띄우네 나. 아이고.
화력의 전도자, 화력의 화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진짜 네 계정 빼곤 다 잘 뽑아요. 네 계정 빼고.
좋았어. 좋았어.
과연?
양산형이지만 열심히 할게.
지금이지? 과연? 오! 헐!
조심하게.
헐!
칼자루를 쥐었다고 그 검의 주인이 되는 것은 아니야.
와, 축하드려요, 형님. 와, 와, 이걸 뽑네. 와. 와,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이거 나한테 와야 되는데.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내가 갖고 싶은 거. 두 개 다 깔게요. 어? 아니, 어이가 없네. 스알 두 개가 나온다고? 참나.